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비티오비의 새로운 유닛 구십 탄젠트 민혁 은광 이 데뷔를 앞두고 힙하고 스타일리시한 티저 사진 세트를 공개하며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넉넉한 저지 룩과 반다나를 결합한 그들의 자연스러운 Y two K 스타일은 구십 탄젠트의 독특한 매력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BTOB 구십 탄젠트는 천구백구십 년생 멤버들인 민혁과 은광이 HUTA와 SILVER LIGHT라는 새로운 예명으로 유닛 데뷔를 준비하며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두 멤버는 그동안 비티오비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각각 솔로 아티스트로서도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민혁은 파워풀한 랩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로, 은광은 감미로운 보컬과 따뜻한 리더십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제 이들이 구십 탄젠트로 새롭게 선보일 무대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티저 사진 속에서 HUTA와 SILVER LIGHT는 기존의 아이돌 이미지와는 또 다른 자유롭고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뽐내며 새로운 유닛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그들의 데뷔 싱글 탕탕탕은 칠월 삼십일일 오후 여섯 시 케이에스티에 공개될 예정이며 이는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특히 탕탕탕이라는 제목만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주며 그들의 음악이 어떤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구십 탄젠트의 데뷔는 단순한 유닛 활동이 아닌 비티오비의 또 다른 도전이자 혁신의 시작입니다. 민혁과 은광은 각자의 음악적 색깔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새로운 음악과 퍼포먼스로 팬들과 소통할 예정입니다. 이번 데뷔를 통해 이들은 자신들만의 독특한 세계관을 구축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구십 탄젠트의 데뷔는 팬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비티오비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은 물론 새로운 스타일과 음악을 기대하는 대중들에게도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특히 민혁과 은광의 케미스트리와 시너지는 이미 많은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으며 이들의 무대를 직접 볼 수 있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십 탄젠트는 단순한 유닛 활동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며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민혁과 은광이 만들어낼 구십 탄젠트의 무대는 그들의 음악적 열정과 창의성이 담긴 최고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BTOB 구십 탄젠트의 데뷔는 단순한 시작이 아닌 그들의 음악적 여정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팬들은 물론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구십 탄젠트의 미래를 함께 기대해봅시다.